다시 하는 건데 이게 빠른 진행을 좀 하도록 할게요. 이거 또 다시 멘트 하는 건데 이 한글 패치 제작해주신 이 LSW님, 이분 진짜 감사합니다. 이런 분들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돈 받는 것도 아닌데 이렇게 한글 작업해주시고 이렇게 이분들 자료 함부로 이렇게 막 퍼다 나르시지 말고 이렇게 정품 게임 이거 얼마 안 해요. 이게 나온 지 좀 된 게임이라서. 근데 저는 항상 세일충이기 때문에 돈이 없어서 뒷북으로 게임을 항상 하기 때문에 저도 이번에 세일할 때 산 건데 가격도 저렴하고 아주 좋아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정품 사가지고 플레이 하도록 하시고요. 바로 빠르게 시작할게요. 이거 방금 12분 동안 한 게, 무슨 이유에서인지 모르겠는데 한 패랑 충돌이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뭐 그런 거 보고된 적은 없다고는 하는데, 튕겨가지고 다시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이게 아마 그래서 12분 구간 정도는 에피소드 1 좀 빠르게 진행할게요. 이게 역순으로도 진행이 되나 근데 이게? 이게 되는구나. 이게 역순으로도. 이거 안 되지. 이건 아니죠. 영화를 뒤에서부터 거꾸로 돌려볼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 예. 되긴 되는구나. 그냥 에피소드 1부터 순서대로 할게요. 예. 이런 미친 짓은 안 할게요. 이렇게 돌아가는. 재시작으로 할게요. 이거 하던 게 날라가서. 내가 본 모든 참, 이거. 그래, 스포일러는 하면 안 되지. 난 알고 있지만은, 예. 처음 보는 사람들은 있으니까. 난 이거 12분 동안 한 게 날라가서 그 12분 동안의 미래를 알고 있지만은. 그쵸. 이러고 함부로 스포일러를 하면 안 되지. 잠시만요, 이거. 이거 음량이 굉장히 크게 나오는 것 같은데, 지금. 조절을 하고 나올걸. 여기다 줄 걸어야지. 이제 구원받기에 너무 늦었다. 오케이. 도트가 엄청난 왕도트인데도 이거 교수대 줄이고 다 알아볼 수 있죠. 자, 자살. 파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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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닥. 오케이. 이 게임이 도트 게임이긴 한데 연출은 굉장히 좋아요. 무슨 미드같이 연출을 해놨어요. 그래픽만 보고 선입견을 가진 게임은 아니기 때문에 연출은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그래픽도 자세히 보면은 정감이 있고, 이런 스탠드 이렇게 나오는 것도 미드 같은 연출이긴 한데, 근데 이걸 보지는 않을게요. 굉장히 지루하니까. 예.
이거 나중에 여유 되시는 분들은 어떤 사람들이 이 게임 만들었나 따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생략을 할게요. 이거 아까도 봤거든요. 1891 10월. 이거 뭔 말인지 혹시 스페인어 아시는 분 있으면 나중에 한번 알려주세요. 이거 내가 뭔 소린지 모르겠는데, 비데트, 비데테네, 퀴스, 샷? 이거 뭔 소리야? 아이, 그냥, 이 친구 유서를 얘가 받고, 예, 이상한 말 자꾸 이렇게 하면서, 수년이 지났군. 이 배경이 영국이에요, 영국. 무엇인가? 전 다 봤지만은 이 스토리 음미하고 싶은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는 대화는 그렇게 빨리 넘기지는 않을게요. 서식스로 가는 기차에 몸을 실었다. 이거 제가 아까 찾아보니까 원래 발음은 서섹스가 맞대요. 아, 이제 발음을 조심해야 돼요. 서섹스가 맞대요. 근데 여기서는 한패에서는 서식스라고 나온 이유가 아무래도 이게 좀 음란하니까 그 남의 동네 그게 서섹스가 맞대요. 예. 여기 영국 서섹스 지방에 있는 지방인데 그 두 개 있잖아. 에섹스, 서섹스. 근데 예, 그게 맞대요. 아니 그게 진짜 발음이 맞는 거예요. 에식스, 서식스가 아니라. 예. 저도 어떻게 사람이 사는 고을 이름이 섹스가 들어갈 수가 있지라고 좀 생각했는데 그건 한국 입장에서 음란한 거고 이 본토 발음으로는 여기 서섹스 지방이 맞아요. 근데 한패에서는 아무래도 한패 만드신 분이 한국 사람이다 보니까 서식스라고 번역을 한 것 같아요. 내 거고. 이거 아까 본 거죠? 친구, 예, 바로 디스 까는 거. 예, 죽은 친구. 아까 12분 구간 동안은 제가 진행을 해뒀거든요, 빠르게. 근데 그거 다 날라가서 지금 제가 굉장히 심기가 불편하긴 한데 그래도 막상 또 게임 시작하니까는 좀 진정이 되네요. 성냥을 여기서 짚고, 저는 12분 동안 진행한 내용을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거는 그냥 빨리빨리 진행을 할게요. 이거 원래는 요 바로 보이는 부분 안에 여기 들어가서 문서 읽어야 알 수 있는 건데, 이거 이렇게 딩동댕 하면 이렇게 나와요, 이거. 예.
묵주다. 예, 요거 없고, 이거 원래는 요 안에서 편지를 읽어야지만 알 수 있는 건데, 전 12분 전에 미리 했던 게 있어서, 예, 요거 먹어야 되고, 램프, 성냥과 램프. 아, 자꾸 나 왜 그러냐? 왜 묵주를 자꾸 태우려고 하지? 아니, 좀, 이게 좀 판정이 좀, 씨. 예. 저 묵주 안 태웁니다. 예. 램프, 오케이. 예, 이거. 이 그 문서 이거를 보면은 이게 아까 그 십자가 저거 묵주 얻을 수 있는 거 알려주는 건데, 전 뭐 이미 했으니까. 그리고 이거 고양이 먹이 주면 나온다. 이것도 중요한 내용이고요. 예. 때문이다. 시작한다. 오케이. 애완동물 먹이. 오케이. 이거 묵주로 걸어두는 겁니다. 묵주를 이딴 데 쓰는 거 보면 얘도 나쁜 놈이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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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여기 행주 먹고, 여기는 뭐 별거 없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여기서 까마귀들이 식사하는 장면을 관전해주고, 오케이, 예. 까쫄티, 까마귀 보고 쫄아서 튀고, 예. 제가 여기까지 진행했다가, 예, 까쫄티 맞죠? 까마귀 보고 쫄아가지고 지금 이게 못 가고 있는 건데. <clears throat> 저였으면은 대충 옥수수 집어 던지고서 거의 돌파해 갔습니다. 근데 뭐 이러면은 이 제작자가 만든 그 내용도 진행이 안 될 테니까, 주인공이 뭐 조류를 무서워한다고 치고. 잠깐요. 근데 이거 사운드가 너무 커서 잠깐만요. 이거 자동 저장 되니까 사운드 한번 만지고 올게요. 사운드가 너무 큰 것 같아요. 여기서, 예, 효과음 좀 더 줄이고 들어갈게요. 한 요 정도로. 예. 예, 이어하기. 이렇게 하면, 예, 이렇게 돼요. 이렇게 이 게임은 자동 저장 시스템 엄청 좋아요. 이 게임. 그 흐름을 끊지 않으려고. 예, 열려있진 않고.
누가 판자로 막아놨네. 아까 여기서 튕겼죠? 저 아주 그냥 멘붕 올 뻔했어요. 은열쇠, 오케이, 득템. 일단 여기 뭐 별거 없어요. 문을 잠궜네. 이 게임 거듭 강조하지만 브금이 굉장히 좋은 게임이에요. 그래픽에 돈을 아낀 대신에 그걸 브금에다가 다 쏟아 부은 게임이에요. 브금이 좀 아방가르드하죠. 예술적이고. 제가 클래식은 잘 모르는데도 이거 브금은 그냥 되게 수준이 높은 것 같아요. 네. 은열쇠. 오케이. 레코드판. 사육제? 이거 나오지. 아주 유명한 그 박사님께서 애용하시는 그 무기. 그 자유분방하신 그 분 박사님이 애용하시는, 예, 그 고든이죠, 고든. 근데 설마 이 게임은 미스테리 어드벤처 게임이기 때문에 요거 갖다가 누굴 쳐 죽이고 막 그런 액션 장면이 나오진 않을 것 같아요. 설마 그러진 않겠죠. 이 템만 나오면은 이게 모든 게임이 다 액션화 되는 경향이 있어서 좀 그렇긴 한데. 역시 사운드로 조지네요. 야, 괴기스럽죠? 너무? 어떻게 하면 멈추김? 이걸로?
그 박사님이셨다면은 요걸로 그냥 바로 그냥 초당 4연타로 후려 갈기셨겠죠, 저걸? 응? 응? 아, 왜 얘들이 여기에? 아, 근데 뭐 나한테 해를 끼치진 않네요, 지금. 뭐 당장. 안녕. 해를 끼치진 않네. 예. 해를 끼치진 않는구나. 이 빠루로 까마귀들을 한번 후려 갈겨가지고 다 쫓아버릴 수 있는지 한번 가볼게요. 눈 없네. 와, 역시 이 템을 드니까는 바로 자신들의 위기를 직감하고서 다 해산했구만. 여기 한 마리가 있네요, 뭐가. 아, 걔네들이 이걸 다구리 치고 있었구나. <laughs> 이걸 득템했네요. 예, 까마귀를. 이게 살아서 움직인다, 얘. 이런 거는 봤죠, 이거 지금 방금 살아서 움직이 깍한 거. 또 움직인다. 아, 이런 거는 되게 디테일하네. 이런 거 괜찮네. 괴기스러운 게 살짝. 아까 고양이 그 편지 내용이 있었죠? 이게 되나, 이게? 어? 어허. 이거 아주 나쁜 새끼죠? 이 새끼 이거. 얘를 여기다 고양이 지금 먹이 그릇에 놓은 건데? 이거 나쁜 새끼네. 와, 이 천하의 개. 그니까 까출티 하더니만은, 다친 까마귀 여기다 놓고 이거 나쁜 새끼네 아주. 아, 진짜 끼리끼리 논다고 요 친구 얘도 인성 좀 안 봐도 알 것 같아요. 얘를 보니까. 예. 아까 보니까는 저 앤서니의 친구가 뭐 고양이 학대를 했다는 뭐 그 편지가 있는데 뭐 동물 학대하는 거는 뭐 그냥 안 봐도 둘이 똑같은 것 같아요. 끼리끼리 노니까.
저 이거 진짜 많이 놀랐어요. 이거 제발 나를 내버려둬. 이거 문서 폰트뿐만 아니라 한글 번역하신 분들이 요거까지 건드려가지고 이렇게 한 거 보니까 이거 진짜 정성이 이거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이거 한글 번역하신 분들 이거 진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그 앤서니 마누라인 것 같네요. 이 세상이 온 게 아니라는 것만. 근데 이 게임 분위기가 그 얘기는 저도 들었어요. 약간 이게 그 러브크래프트 그 크툴루 세계관의 영향을 좀 받은 거란 얘기 들어가지고 뭐 그런 거 같아요. 무슨 이렇게 예. 머리핀? 아, 저 여자가 마가렛이네요. 부인 이름이. 아, 안나인가 부인이? 이 모르겠네. 하여튼간 뭐 친구 뭐 보낸 거 같네. 부인도 자살을 한 건가? 뭐 멘붕이 온 거 같네요. 편지 내용을 보니까 저 여자 멘붕이 온 거 같네. 아기가 안겨있다. 시라소니? 이걸 그대로 쓰는 건 아니네. 이 게임 이거 되게 좋은 기능이에요. 입구를 더블 클릭하면은 이렇게 이거 가는 거 이렇게 다 보지 않아도 그냥 바로 이동해지더라고요. 이 기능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 point and click 어드벤처에서 가장 지루한 구간이 그쪽인데 이거 되게 좋은 기능인 것 같아요. 이거 아까 뭐 뾰족한 게 필요하다고 했으니까 여기를 한번 써보면 오케이.
금빛으로 빛나고 있다. <laughs> 누나를? 맞네. 그 친구가 끼리끼리 노네요. 이 동물 학대하는 애들끼리. 이건 아니네. 여긴가? 아니네. 뭘 묻히는 건 아닌가 보네. 아이씨. 어? 뭐야? 아니, 뭐 주워졌네. 나 그거 아무것도 아닌 줄 알았는데. 아, 여기 아니지. 요 그림 아까. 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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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 입이 벌어져 있다. 저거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아우, 브금에 취하네. 브금이 너무 좋다. 어? 고양이가 물어간 것 같죠? 딱 봐도. 점점 효과음이 잘 안 들려서 이것도 효과음만 살짝 올려볼게요. 그러면은 네, 음악은 그대로 놔두고 효과음 정도는 좀 올려도 될 것 같죠? 이 정도? 네, 바로. 고양이 소리가 들리네. 이거? 고양이 우는 소리. 이거 좀 이런 거 좀 무섭죠, 살짝?
어휴, 어휴, 씨. 금빛 열쇠를 얻어야 된다고 했는데 금빛 열쇠를 어디서 얻어야 되나? 고양이? 아, 그만 읽어. 아까 이거 읽었잖아. 아, 또 왜 이래. 여긴 별게 없었죠? 여긴 별게 없네. 여긴 별게 없네. 아, 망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역시 꺼림직하면 다 뒤져봐야지, 이런 게임은. 이 도트 그래픽도 근데 보면 볼수록 정이 좀 가죠. 이거 그래도. 이거 나름대로의 좀 그 도트 특유의 괴기스러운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좀. 자, 이거 뭐야. 벽 뒤에? 이걸로 이제 고양이가 만약에 튀어나온다면 고양이 뚝배기를 이걸로 한번 찍어볼게요. 자, 고양이 나오면, 어? 아, 에이씨. 어우씨. 그 망치로 고양이를 때리면 되는 것 같다가, 아, 고양이를 때리진 않았네. 예, 여기 뭐 있네. 망토, 가면, 그리고 칼.
아니 왜 내 의지를 무시하고 네 맘대로 다른 건 짐이 될 뿐이라고 안 가져가지? 가져가봐 임마. 어이, 나의 의지를 무시하네 캐릭터가. 뭐 그렇다면 어쩔 수 없지 뭐. 어이, 뭐 얘가 가져가기 싫다니까요. 저 망토랑 가면 착용하면 간지 좀 날 것 같은데 뭐 얘가 가져갈 생각은 없나 보네. 칼. 이건 누가 봐도 대놓고 공격 무기니까 이제 여기서 뭐가 튀어나온다고 해도 뭐 무서울 건 없으니까 과감하게 이제 빠른 속도로 진행을. 아, 부금에 취한다. 부금이 너무 좋다. 소화가 잘 된다. 감자에 고구마에 물 없이 먹어도 소화가 잘 될 것 같은 그런 딱 부금이네. 자, 이제 아까 너 입 붙어있는 거 아가리를 한번 확 찢. 너는 황금 혓바닥을 가지고 있구나. 그럼 이걸로 문을 열어주지. 뜨아! 친구 시신 발견. 와, 안돼 앤서니 친구 해놓고서는 뭐 전혀 시체를 내려줄 생각은 하지 않네요. 오히려 시체 주머니를 지금 뒤지고 있죠? 이거 루팅하고 있죠? 시체 루팅하고 있죠 지금? 아, 얘 주인공 이름이 데이빗이네요. 실험적 사실을 깨닫고야 말았거든. 이해하고 분별할 수 없는 이유로 기숙학교로 출발하길 바래. 현실을 태워 다른 사람의 손에 들어가서는 절대 안 돼. 안 돼. 어휴, 아니 이게 뭐죠? 아, 예, 에피소드 1이 끝났네요. 이렇게.
예, 에피소드 1의 내용을 요약해 보자면은, 앤서니란 친구가 그 편지 내용을 요약해 보자면은, 자기 혼자 좆될 수 없으니까는 이 데이빗이라는 친구를 일로 불러내서 같이 한번 좆대 보자라고 하는, 예, 내용이에요. 지금 에피소드 1의 내용은. 그래서 지금 이 데이비드 이 주인공이 아주 잣같은 일에 지금 휘말리게 된 거예요. 앤서니가 겪은. 예. 아마 에피소드 2는 그 기숙학교로 가면서 그 이제 잣같은 일을 당하는 내용이 되겠죠. 에피소드 1까지의 내용은 그 앤서니란 친구가 데이비드란 친구한테, 자기 베프한테 어린 시절 인성질을 한 내용이에요. 예. 에피소드 2를 그러면은 따로 나눠서 또 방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에피소드 1까지의 내용은, 예, 여기까지고, 일단 1차 1부는 여기서 종료하도록 할게요. 예.